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이제 날씨가 제법 서늘해졌어요. 정말 이제 가을 느낌이 정말 난답니다. 그리고 꽃들도 달라졌어요. 그 여름에 막 힘겨워하면서 피는 그런 거하고는 좀 사뭇 다른 듯 합니다. 지금 여기 슈퍼벨 요것도 이제 회복했어요. 완전히 회복하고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물봉들도 이제 꽃이 피기는 하는데 그렇게 막 많이 피어주던 애들이 그렇게 막 풍성하게 피지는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아주 싱그럽게 이렇게 잘 살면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지금 요것도 이제 슈퍼벨이거든요. 요거 오렌지 색깔인데 요것도 이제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워주고요. 지금 요거는 물봉, 무늬 물봉인데 꽃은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근데 한여름처럼 막 풍성하게 피워주진 않지만 나무들이 이렇게 꽃나무들이 굉장히 싱그럽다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오늘도 여전히 저희 꽃밭에 이렇게 꽃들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요거 뻐꾹나리가 이렇게 지금 이제 한참 이렇게 피고 있네요. 여름 내내 아주 힘들어 했던, 그래서 뻐꾹나리에 꽃을 제대로 못 봤는데 이제는 <laughs> 요 선선하니 좋은가 봐요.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 산비탈리아도 꽃이 엄청 많이 맺혔어요. 이제 다시 이렇게 꽃이 엄청 많이 맺혔습니다. 한 두 번 정도 얘네들이 말랐다가 너무 뜨거운 데 있다가 뜨겁게 있는 데서 이렇게 말랐다가 한 두 번 기절했었잖아요. 근데 다시 이렇게 회복하고 이렇게 아주 꽃이 엄청 많이 맺혀져서 또 꽃을 많이 보여줄 것 같고요. 요거는 피추라와는 아유 계속 꽃이 진짜 오래 가네요. 요거는 엄청 오래 가요, 꽃이. 이렇게 오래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셀비어는 여전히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요. 요거 보세요. 루비솔채. 제가 이거를 화분에 심은 이유는 저쪽에서 한번 녹았기 때문에 지금 땅에 안 심어졌는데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이제 요거 땅에다 이제 심을 거예요. 노지 월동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이제 땅에 심을 거고요. 이제 화분에 있으니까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루비솔채 진짜 노지 월동 잘 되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심으셔도 돼요. 저도 이제 심을 거예요. 한여름이라서 녹아버릴까봐 제가 화분채에 그냥 묻어두었던 겁니다. 근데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꽃 엄청 많이 피죠? 루비솔채입니다. 요것도 초롱이가 흰색 초롱이, 흰 초롱이가 이제 꽃이 곧 피어줄 것 같네요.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오, 여기 진딧물인가?
진딧물이 있네요. 요거 저녁에 다이충을 좀 뿌려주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유, 거미가 여기 <laughs> 왕거미가 이렇게 집을 짓고 있습니다. 걷어내야 되겠어요. 세상에. 걷어냈어요. 지금 꽃을 지는 꽃들 잘라주고 났더니 이렇게 새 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정말 예뻐요. 예쁘게 아주 활기차게 올라오는 느낌? 굉장히 생동감 있게 피어난다고 할까요? 아주 그냥 너무 예뻐요. 색감이. 요거는 이제 묵은 가지들인데, 묵은 가지들 이제 꽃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요것도 잘라줘야 되겠어요. 저 속에서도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꽃들이. 그러니까 요거 이제 좀 이번 주말 정도에 잘라줘야 되겠네요. 아이고, 문빔, 물빔 아주 그냥 꽃이 엄청 피고 있네요. 문빔이 키는 좀 더 큰 것 같아요. 크고 물빔은 이렇게 잔잔하거든요. 키가 그렇게 크지 않고. 근데 이거 올해 처음 심어서 그런가 그런 건 같지는 않은데, 문빔이 물빔보단 조금 키는 크네요. 근데 엄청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아주 노란색에 핑크색에 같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피고 있는데 노지 활동 굉장히 잘 돼요. 얘네들은 노지 활동 굉장히 잘 된답니다. 어때요? 하늘바라기도 예쁘게 피고 있죠? 빨간색 하늘바라기, 노란색 지는 꽃을 이렇게 싹 잘라줬더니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아유, 진작 이렇게 잘라주면 좋은데 저도 바쁘다 보니까 손길이 미처 못 닿는데 이번에 이렇게 잘라줬더니 엄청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게 노란색 하늘바라기도 제가 요거를 싹 지는 걸 잘라줬어요. 요즘에 이렇게 거미줄이 되게 많네요. 거미줄이 한참 그 집을 짓고 그럴 때인가 봐요. 예뻐요. 노란색 하늘바라기. 얘는 빨간색보다 꽃이 좀 더 커요. 꽃이 커요. 키는 굉장히 아직은 나지막하거든요. 얘는 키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나타샤 후룩스 보세요. 우와, 싹 졌었는데 다시 이렇게 또 피고 있습니다. 후룩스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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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꽃밭에, 여름 꽃밭에 없으면 안 되는 꽃이에요. 요거는 나타샤 후룩스인데요. 요렇게 꽃이 피고 있죠. 또 다른 후룩스 보여드릴까요? 유니 트렌드도 이렇게 싹 졌는데 또 이렇게 꽃이 계속 이렇게 피고 있어요. 플룩스들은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네온 플레어, 얘도 계속 꽃이 계속 올라와요. 계속 끝없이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고요. 요거는 미스 페퍼예요. 미스 페퍼도 이거 보세요. 계속 요런 데서 꽃이 계속 올라와요. 이렇게 끝없이 이렇게 꽃이 피어주는 플룩스 정말 예뻐요.
요것도 계속 이렇게 피워주고, 어머나 누엘리아, 오늘도 누엘리아. 얘네들은 한꺼번에 많이 피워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쉼없이 그냥 그래도 하루도 안 빠지고 꽃이 이렇게 피워주니까 얼마나 예쁜지, 정말 예뻐요. 아우, 베르가모 빨간 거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요거는 제가 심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심었으니까 있겠죠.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여기 빨간색을 심었다는 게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네요. 요거는 외성종이에요. 외성종 올해 처음 심은 건데 키가 진짜 크지는 않아요. 아주 작게 이렇게 키는 아주 진짜 작아요. 외성종답게 아주 작게 이렇게 꽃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유, 오늘도 장미 엄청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장미도 예쁘게, 여기는 진짜 이쁜 애들이 많아요. 요거는 외성종 붓들레야. 아유, 꽃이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는 꽃 요런 거 빨리 따줘야 돼요. 이렇게 빨리 따주면 꽃이 아주 쉼없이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요거는 외성종 붓들레아이고요. 어머나, 여기 무궁화 요 꽃 폈어요. 올해 데려다 심은 거 겹이에요. 겹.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 종우아리도 계속 엄청 보여줄 거예요. 이거 꽃을 엄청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으아리예요. 종으아리. 여기 보세요. 여긴 또 금어초도 있죠. 이렇게 빨간색 금어초도 아주 힘없이 이렇게 피워주고 있고요. 예뻐. 여기 금꽁의 다리도 꽃 이렇게 하나씩 터트려주고 있습니다. 아우, 예뻐요. 요것도 많이 피워주면 좋은데 올해는 이렇게 작아서 처음 심은 거라 꽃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 내년이 되면 또 나무도 커지고 꽃도 엄청 보여줄 듯 합니다. 버베나도 보세요. <gasps> 버베나도 여기다 옮겨줬더니 이렇게 엄청 엄청 좋아요. 예뻐. 꽃 많이 피워주고 있죠. 이렇게 버베나도 빨간 버베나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네요. 일일초입니다. 일일초. 여기도 이쁜 애들이 많죠. 일일초, 향솔채 아주 끝없이 피워주고 있는, 진짜 얘는 우리 꽃밭에 아주 너무 신기해요. 작년에 이렇게 재밌게 못 봤는데 올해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향솔채 진짜 너무 매력 있습니다. 키도 크지도 않은 자그만 아이가 그냥 꽃을 어쩜 이렇게 피워주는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일일초. 여기는 일일초 비덴스, 여기는 이제 씨앗 발화된 멜람포디우, 이렇게 끝이 없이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서 소리가 작다고 해서 제가 굉장히 너무 많이 죄송스러웠어요. 저는 그걸 못 느꼈는데 몇 분이 소리가 너무 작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마이크를 한번 착용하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소리가 어떻게 나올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이크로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고 있습니다.
이걸 보세요. 이거 외성종 펜스테몬, 얘도 끝없이 계속 줄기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건 외성종 펜스테몬입니다. 이거 보세요. 핑크색 샤프란이 이렇게 꽃이 폈어요. 아우 예뻐. 지금 이렇게 두 포트 이렇게 나란히 심었거든요. 근데 벌써 꽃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요거는 올해 새로 심은 거고, 요건 흰색인데 흰색은 아직 꽃이 보이지는 않아요. 보이진 않는데 요거 핑크색이 이렇게 피어졌습니다. 아유 예뻐. 진짜 샤프란은 너무 예뻐요. 근데 남쪽에서는 이게 노지 월동이 되는지 모르는데 중북부에서는 이게 노지 월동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이제 땅에서 이렇게 키우다가 겨울 되면 또 요거 화분에 옮겨서 또 안으로 들어간답니다. <laughs> 요거 보세요. 요건 잡초, 누운주름, 요건 잡초예요. 근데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잡초 여기 되게 많더라고요. 꽃을 계속 피워주네요. 아게라텀, 아유 예쁘다. 진짜 예뻐. 끝없이 아주 꽃을 이렇게 어쩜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는지, 아유 예뻐요. 자리도 엄청 많이 차지했어요. 이렇게 한 3배는 커진 것 같아요. <laughs> 아게라텀 요것도 여름을 아주 잘 견디고 이렇게 또 시원한 가을이 되니까 더 신난 듯 합니다. 화분에 있는 채송화, 포체리카 채송화, 아 핑크색 오늘 꽃이 많이 폈네요. 어제는 꽃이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꽃이 많이 펴졌고요. 여기는 이제 일반 채송화 오렌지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요거는 그냥 자연적으로 자연 발화에 돼서 올라온 거고, 여기는 주엘 채송화, 요 아이들도 자연 발화해서 올라온 거예요. 씨앗이 발화된 건지 이게 뭐 월동을 한 건지, 근데 월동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또 예쁘게 피워주고 있고요. 여기 노란색 포체리카 채송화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아, 여전히 예쁜 저의 꽃밭 아이들, 요거는 숙근 코스모스들, 아유 예뻐. 진짜 다 예뻐요. 다 예뻐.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제가 앞에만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리고 또 마이크를 착용하면서 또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일본인들 오늘도 꽃길만 걸으시는 그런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우 예뻐요. 진짜 저희 꽃밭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런 걸 다 매일매일 보여드려야 될 텐데, 예뻐. 맨드라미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요거 주먹인가 얘가 슈퍼 맨드라미라 했던가 이름을 확실히 알지 못하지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숨어서 요 피고 있는 배풍등. 아, 얘도 이렇게 좀 자리를 제가 잘못 잡았어요. 여기 아이들 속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더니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세이지 오늘도 엄청 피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고님들 저의 영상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뻐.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